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주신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어 말씀의 깊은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빛이 됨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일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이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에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큰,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어, 하나님의 역사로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의 인도를 받으며 길을 갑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만으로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충분히 경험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만나게 됩니다. 홍해를 만난 것도 문제이지만 그 뒤에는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해오고 있었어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진퇴양난의 상황에 봉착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의 언어를 보면 큰 차이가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원망 불평하기 바쁩니다. 모세, 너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여기에서 죽게 만드냐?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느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려운 상황이 닥치니까 이런 말들을 하는 거예요. 반면에 모세는 십삼 절 십사 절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불평불만을 늘어놓으며 이러다 죽겠다고 한 이스라엘 백성의 부정적인 말, 반면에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보라고 한 모세의 믿음의 말, 여러분에게는 어떤 말이 익숙하십니까? 솔직히 이스라엘 백성이 한 말들도 인간적으로 이해가 되잖아요. 충분히 저 상황에서는 그럴 수 있지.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믿음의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말을 마음에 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되돌아보면요, 우리가 부정적으로 말한 만큼 큰 일이 벌어진 적이 없어요.
그렇다면 그 상황에서 믿음의 말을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짜증내고 화낼 필요도 없고 원망 불평할 필요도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마음으로 입술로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놀랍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는 믿음의 말을 한 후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기도와 더불어 행동하길 원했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십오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기도했으면 이제는 홍해를 향해 나가라고 합니다. 십육 절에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그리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면 홍해가 갈라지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적당한 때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가 있, 있는가 하면 움직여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홍해를 향해 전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에게 손을 내밀라고 하십니다. 정말 주님이 하실 일들을 말하고 고백하긴 하지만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도는 했지만 움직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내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됩시다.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됩시다. 주님이 하실 일들을 입술로 고백하고 기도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은 기도의 일부이고 응답의 시작입니다. 그럴 때 홍해가 갈라지듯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시겠지. 주님이 내 앞길 책임지시는데 이렇게 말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소용없어요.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향해 전진하는 것이 최선의 것이었다면 여러분은 주어진 자리에서 무엇을 하는 것이 최선의 것입니까? 하나님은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은 애굽 사람들을 통해 영광을 얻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마병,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는 바로와 그의 전차 그리고 군대와 기병들을 말씀하십니다. 막강한 전투력이죠. 그 모든 전투력은 바로의 힘을 나타냅니다. 그 모든 것은 바로의 영광이죠. 또 애굽의 영광이 됩니다. 하지만 애굽 군대가 갈라진 홍해로 들어갔다가 물속에서 함몰될 것이라 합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즉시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성취하십니다. 그 말씀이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진 앞에서 그 길을 인도하던 천사가 이스라엘 백성 뒤로 옮겼을 때 구름 기둥도 뒤로 옮겨갔다고 합니다. 애굽 군대가 오는 것을 뒤에서 가로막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애굽 군대에게는 흑암을, 이스라엘에게는 밝은 빛, 구원의 빛을 주십니다. 우리 흑암하면은 애굽에서의 아홉 번째 재앙인 흑암 재앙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혼란한 상황이 지금 애굽 가운데 임한 것입니다. 근데 이 상태가 밤새도록 계속되었습니다. 이런 현상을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보는 가운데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다 위에 손을 내밀었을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홍해가 갈라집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이 좌우에 벽이 되니.
홍해가 갈라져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십니다. 이 광경을 본 애굽 군대가 바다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그 말씀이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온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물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이 병거 바퀴를 벗겨서 바-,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그들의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을 잡아들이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그들을 끌어들여서 애굽에서 하고 있는 그런 정말 큰 공사에 투입시키는 그, 그 노동을 다시 하게끔 만드는 것이었어요. 오로지 그 목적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모든 되어지는 일들을 보고 상황 판단을 잘해야 하는데 분별력을 잃었죠. 예. 그냥 무작정 홍해 가운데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 근데 홍해 가운데 들어서자 하나님께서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십니다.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 어렵게 하십니다. 그제서야 이십오 절 끝에 보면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간 것밖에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군대와 직접 대응하고 싸우지 않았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대신 싸워주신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도 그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상황 파악을 뒤늦게 한 애굽 군대는 도망치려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이미, 이미 때는 늦은 거죠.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넜습니다. 반면에 애굽 군대는 홍해에 함몰되고 맙니다.
불가능할, 불가능할 것 같은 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이 새벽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성령을 통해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도 분명하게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하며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모세를 신뢰하게 됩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애굽 군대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셨습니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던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 불평이 쑥 들어갔습니다. 물론 앞으로 전개될 광야 생활에서도 원망 불평은 이어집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참으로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 출애굽, 광야, 가나안 다양한 과정을 거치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 또한 여러 상황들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출애굽의 모든 과정을 보면서 출애굽의 시작부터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과정 또한 시작부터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지전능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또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신뢰함으로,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우리는 믿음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나에게 허락하신 인생 여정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행동하고 믿음으로 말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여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게 하시고 순종해야 할 때 순종으로 반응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순종하는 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 앞에 홍해가 갈라지듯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삶을 주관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인생의 모든 과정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믿음의 말, 믿음의 행동을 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